이제 코로나 4단계로 인해서 교회 모이는 것도 좀 힘든 상황이고, 또 이제 개인이나 소그룹으로 또 만나기도 굉장히 조심스러운 좀 상황이어서 우리가 8월 한 달 동안에는 좀 책 나눔을 진행해 보려고 해요. 요즘 이제 휴가 기간일 텐데요. 요즘에는 또 휴가를 보내는 그런 다양한 방법들이 있더라고요. 홈캉스는 말 그대로 집에서 보내는 휴가이고, 호캉스는 이제 호텔에서 보내는 휴가죠. 또 몰캉스는 백화점이나 쇼핑몰에서 즐기는 휴가고, 마캉스는 또 맛집을 찾아다니는 휴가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북캉스도 있더라고요. 집에서 책과 함께 휴가를 보내는 사람들도 이제 생겨나고 있어서 이런 북캉스라는 또 용어도 생겨났어요. 그래서 8월에는 이제 휴가 시즌이기도 하고, 그래서 8월 한 달 동안에는 4주 동안에 우선은 북캉스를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따로 뭐 책을 사거나 읽지 않아도 제가 저한테 있는 책들 중에서 한 권 선택을 하고 영상으로 이렇게 짧게 준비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여러분은 이제 단톡방에 올라오는 그 영상을 통해서 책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4주 동안에 이제 어떤 책을 가지고 이제 어떤 내용을 좀 나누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좀 약해지고 좀 흔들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기독교에서 중요한 것을 우리가 이 4주 동안에 다시 한번 좀 점검을 해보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기독교 변증이라는 책을 제가 선택을 해봤어요. 1권, 2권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이 책은 이제 좀 오래된 책이기도 한데 저도 좀 읽다가 말았던 책인데 다시 한번 이번에 어떤 책을 하면 좋을까 하다가 이 책을 다시 한번 제가 살펴보면서 아, 이것으로 우리가 같이 나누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책에 보면은 이제 카테고리들이 좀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 주제들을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는 4주 동안의 책을 나눌 거기 때문에 이제 성경에 대해서 2주 동안 나눌 거고요. 셋째 주는 예수님에 대해서, 넷째 주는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해볼 거예요. 여기에 대한 내용은 제가 이제 단톡방에도 다시 한번 올려줄 거니까요. 거기서 통해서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기독교의 뿌리이자 핵심이라고 하면은 성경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경 안에 기독교의 모든 것이 담겨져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성경 카테고리 안에 있는 여러 챕터 중에서 세 개의 챕터를 같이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챕터는 뭐냐면 성경이 영감으로 기록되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가 이제 첫 번째 책 우리가 살펴볼 챕터예요. 자, 책 내용에 보면 성경이 영감으로 기록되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날 세계에서 아주 중요한 논제가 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이 영감으로 기록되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영감으로 기록되었다라는 그 의미를 물어보면 사람마다 다양한 정의들을 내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어떤 사람들은 수많은 위대한 문학 작품들과 같은 방식으로 성경이 영감으로 기록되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어떤 주장이냐면 그것은 인간의 정신이 새로운 경지에 이르도록 도전을 주는 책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나 이것은 성경의 독특성을 잘못 이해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셰익스피어나 밀런, 호머, 디킨즈의 책들을 포함한 많은 다른 책들도 이와 비슷한 결과를 낳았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서 성경은 신성한 기원을 가진 것이 아니라 단순히 평범한 인간 문학의 걸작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과 동일시하는 것은 잘못이며 오히려 그것은 인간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증언이라고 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곧 성경과 일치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성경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할 수는 있지만 성경 자체가 100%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성경 구절을 통해서 이 문제를 <clears throat> 해결할 수가 있어요. 자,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clears throat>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기록되었기 때문에 진리를 가르쳐 주며 삶 가운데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알게 해줍니다. 또한 그 잘못을 바르게 잡아주고 의롭게 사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그 다음 베드로후서 1장 21절, 사람의 뜻대로 말하고 싶은 것을 적어놓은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적어 왔습니다. 자, 성경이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 영감으로 기록되었다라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하나님이 숨을 쉬셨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의 기원은 하나님이지 사람이 아니에요. 성경은 하나님의 호흡으로 된 책이라는 거예요.
또한 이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은 이 베드로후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기록하기 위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감동이 되었다라고 분명하게 말을 해주고 있죠. 이것은 어떤 사람들의 주장처럼 저자들이 단순히 기계적으로 내용을 받아쓰기만 했다는 뜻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권위 있는 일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성경을 기록한 기자들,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용하시고 또한 그들의 인성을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감의 과정을 보면 모든 단어, 즉 모든 성경에까지 확대되었기 때문에 이 성경에는 오류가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기록, 성경의 기록의 배후에 계시고 또 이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완전하신 하나님에 의해서 기록된 성경이다. 그래서 성경에는 오류가 존재할 수 없다는 거예요. 만약 성경에 오류가 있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 자체에 오류가 있다라는 것과 같기 때문에 성경에는 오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성경의 무오성이죠. 이처럼 이 성령의 영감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독특하고 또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역사하셔서 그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이 기록한 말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신 그 말씀, 이 모든 것들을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주장하셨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그러니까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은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경험들을 통해서 또 동시에 그들을 사용해서 하나님이 성경을 기록해 주셨지만 그들이 기록한 말들은 단순히 인간의 말들이 아니라, 단순히 인간의 경험들이 아니라 실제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말이에요. 왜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록 과정에 함께 하셔서 그 결과로 이 성경, 즉 하나님의 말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영감이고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는 오류가 없다라고 하는 성경의 무오성을 우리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챕터는 우리가 어떤 걸 살펴볼 거냐면, 자, 성경은 얼마만큼의 영감으로 기록된 것인가, 이 부분이에요. 내용을 보면 만약 어떤 사람이 성경이 성령의 영감 혹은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는 경우 그는 종종 이 영감으로 기록된 정도에 대해서 이제 의문을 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것은 성경의 각 권 혹은 모든 단어를 포함하는 것인가? 여기에 성경의 영감이 다 포함된 것인가 라는 의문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것은 또 역사적인 문제들까지도 확장이 되어져서 적용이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과학적인 진술에 대해서는 이런 성경의 영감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는 것인가, 이러한 같은 질문을 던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영감의 범위에 대해서 고전적인 설명을 한 사람이 있는데요. 벤자민 워필드라는 이제 개혁주의 신학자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비록 성경이 인간에 의해 기록되었고 성경 속에는 인간이 썼다는 흔적들이 그들에게 지워지지 않을 만큼 강하게 남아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록들이 하나님의 뜻과 의지를 적절하게 표현해내고 그 결과 그 기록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도록 성령께서 주정하셨다라는 전제하에 교회는 맨 처음부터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왔다. 잘 정리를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 같은 하나님과 인간의 공동 저작의 개념은 이 성령의 감독하심이, 성령의 감동하심이, 성령의 영감이 인간 저자들의 단어 선택에까지 확장이 되고 하나님이 의도하신 것과 일치하지 않는 모든 것으로부터 그 저작 결과물을 보호해 줌으로써 그 결과 다른 것들 속에서도 안전하게 보호되었기 때문에 이 성경 저자들이 성경에 써둔 모든 부분은 모두 완전히 신뢰할 수 있다. 이 내용인 거죠. 이러한 완전 영감설, 우리는 이것을 완전 영감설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완전 영감설은 성경의 원 자료들을 기록한 사람들 자신의 개성과 문학적 재능들이 활용되도록 허용되긴 했지만 하나님의 영의 통제하심과 인도하심 그 아래에서 쓰여졌고, 그 결과 성경 원본의 모든 말씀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시고자 열망하셨던 정확한 메시지에 대한 오류 없는 완전한 기록이 되었다. 이것이 바로 완전 영감설이에요. 이처럼 영감이라는 것은 성경의 전 부분들에 영향을 미쳤을 뿐 아니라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은 이 성경을 읽을 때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다라고 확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모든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성령의 영감으로 된 것이다 라는 증거는 다음과 같이 간략하게 요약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성경 본문의 주장이다. 성경에 가르치신 말이라고 바울은 증언을 하고 있다. 기록되었으되 라는 반복적인 형태의 표현에서 우리는 명백히 알 수가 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구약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것은 자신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다라고 분명하게 밝혀주셨죠. 또한 신약 성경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 기록된 구약을 동일하게 취급을 하고 있죠. 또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1.1획도 없어지지 않으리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신약 성경은 구약의 기록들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죠. 때때로 성경 기자들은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라고 이러한 말씀을 듣기까지 했죠. 또 사도 요한은 이 예언의 말씀에서 더하거나 빼버리거나 하는 자에게 저주가 있으리라라고 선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이다라고 분명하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볼 마지막 챕터는 어떻게 오류 많은 인간이 오류가 전혀 없는 성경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 이 부분인 거죠. 자, 내용에 보면 이 성경의 무오성, 그러니까 성경에 오류가 없다라고 반대하여서 비난을 퍼붓는 가장 흔한 주장 중에 하나는 성경이 인간에 의해서 쓰여졌다라는 거죠. 인간 오류가 있는데 이러한 오류가 있는 인간들에 의해서 쓰여졌기 때문에 성경 역시 오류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주장을 해요. 대표적으로 이제 가톨릭 신학자 중에 브루스 버워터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죠. 인간의 문학 작품이 오류가 없다라는 것은 자가당착의 진술이다. 인간은 실수를 범하기 마련이다. 우리는 종종 이러한 비난을 들어요. 하지만 그 주장은 한마디로 옳지 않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를 범하는 존재이고 그것도 자주 범한다라는 것을 인정해요. 그러나 인간들은 모든 경우에 있어서 반드시 실수만 하는 존재가 아니죠. 또한 반드시 실수를 범해야만 하는 그런 존재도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 인간은 실수를 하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실수를 하지 않기도 하는 것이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오류성을 따져서 이 오류 없는 성경을 부인한다라는 것은 논리적으로도 맞지 않고 타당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법률가요 신학자인 존 워릭 몽고메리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비록 인간들이 종종 실수를 범하기도 하지만 모든 경우에 대해 반드시 실수를 범하기만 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또 변증을 하게 된 거죠. 확실히 성경에 보면 저자가 다르고 또 그러면서도 내용상은 또 일치하고 또 순서도 잘 들어맞는 이 66권의 책이 수십 세기에 걸쳐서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불가능한 일이고 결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우리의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꺼이 이 일은 인간에 의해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그렇게 하셨다. 성령의 감동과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주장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진 것이다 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는 모든 성경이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충분한 증거가 있다고 믿어요. 왜요? 성경을 보면 스스로 이렇게 주장을 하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디모데후서 말씀이 분명하게 증거를 하고 있죠. 만약 성경이 오류를 포함하고 있다면 사람들은 그것을 이렇게 불러야겠죠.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오류다. 이렇게 불러야만 되는 거죠. 이것은 성경에 계시한 하나님의 속성과는 일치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은 오류가 없고 거짓이 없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이것을 이제 성경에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디도서 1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이 거짓이 없다라고 말해주고 있죠. 또한 요한복음 17장 17절에 보면 그의 말씀은 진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성경의 본문들은 우리가 수도 없이 찾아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거짓이 없고 오류가 없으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시다. 이러한 표현들은 성경에 차고도 넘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 자체가 분명하게 우리에게 증언을 해주고 있죠. 이 성경은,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오류와 실수가 없이 우리들에게 전달되도록 하기 위해서 오류가 있는 사람을 사용해서 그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으로서는 충분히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죠. 예레미야 32장 27절에 보면 보아라, 나는 여호와이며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다. 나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인간은 오류가 있고 실수가 있지만 그런 오류가 있고 실수가 있는 인간에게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감동하심, 또 성령의 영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실수 없으심, 하나님의 오류 없으심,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들에게 온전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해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거죠. 그래서 성경은 비록 오류가 있는 인간에 의해 쓰여졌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감과 하나님의 감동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성경은 오류가 없다. 이 성경은 실수가 없다. 100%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다 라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혹시 성경의 의문을 갖고 있고 또 의심을 갖고 있는 학생들과 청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성경에 대해서 또 살펴볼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이 성경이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동의되어지고 또 받아들여지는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이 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책의 내용을 제가 책의 내용 중에서 중요한 내용들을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전달이 좀 미흡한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좀 들어보고 다시 한번 PPT에 기록된 내용들을 이렇게 보면은 저도 이게 한 번 읽고 이해하지 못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두 번, 세 번 이렇게 읽다 보니까 이제 그제서야 이게 그 어떤 걸 전달하고자 하는지, 어떤 걸 이야기하고자 하는지 이렇게 이해가 되고 받아들여졌어요. 혹시 뭐 여러분들은 이해력이 좋기 때문에 한 번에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좀 오늘 제가 이렇게 전달한 내용은 잘 이해가 안 된다 싶은 부분은 다시 한번 좀 들어보고 다시 한번 또 PPT 그 화면을 보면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겠구나. 성령의 영감, 감동하심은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더 나의 것으로 좀 만들어서 이제는 여기에 대해서 좀 흔들림이 없는 그러한 어떠한 신앙을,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중고등부 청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 또 성경 두 번째 시간으로 만났으면 좋겠네요.